KF-21의 첫 해외 수출 사례 탄생이 임박했습니다. 필리핀의 다목적 전투기 사업에서 KF-21이 최종 후보에 올랐을 뿐만 아니라 낙점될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인데요. 그런데 KF-21을 능가한다고 자부하던 스웨덴 사브사의 4.5세대 전투기 그리펜은 결국 최종 후보에도 오르지 못하고 초라한 성적으로 탈락해버렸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으로 한국 때문에 유럽 전투기 산업의 명맥이 끊길 위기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급격히 부상하는 한국 KF-21의 존재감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의 만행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만, 특히 남중국해에서 벌어지는 중국의 행동은 도를 넘어 한 국가의 주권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함대와 헬기를 동원해 경계선을 침범하는 일은 일상이 되어버렸고, 중국과 맞서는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국제사회의 여론을 의식해 전략을 수정한 것인지 자신들에 대한 직접적인 비난을 막기 위해 제3국까지 끌어들여 기만 행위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중국의 군사 도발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최근 두 달 사이에도 중국은 여러 차례 항공기와 군함을 동원해 동남아 국가들을 향한 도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과 가장 빈번하게 충돌하고 있는 나라는 필리핀입니다. 스카보로 암초 지역은 물론 필리핀의 무인도까지 침범하는 중국의 행태를 더 이상 참지 못한 필리핀은 물리적인 대응 수단을 갖추기로 결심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올해 국방비에 35억 달러 규모의 예산을 책정하여 해군과 공군 전력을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 해군에서는 독일에서 제작한 타입 218SG 잠수함 두 척을 도입했으며 호라이즌 3 프로그램을 통한 해양 방어를 위한 군비 증강 계획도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공군의 제공권 강화를 위해 45조 원 규모의 전투기 40대 도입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 진행 중인 이 다목적 전투기 사업에는 스웨덴의 대표 기종인 그리펜과 미국의 F-16이 후보로 참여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기인 KF-21 보라매도 목록에 포함되었죠. 만약 KF-21이 이번 필리핀 사업에서 최종 전투기로 선정된다면 이는 한국의 최초 해외 수출 기록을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 더 이상 인도네시아에 매달릴 필요가 없어진다는 것이죠. 또한 4.5세대 경쟁이 치열해지는 현재 방산시장에서 필리핀의 다목적 전투기 사업은 향후 4.5세대 시장의 패권을 가를 중요한 첫 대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업에서 한국이 승리한다면 앞으로 진행될 4.5세대 전투기 수주 경쟁에서도 한국이 지속적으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 방산업계가 이번 사업을 주목하는 가운데 얼마 전 예상치 못한 탈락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세 후보 중에서 스웨덴 사브사의 그리펜이 가장 먼저 후보에서 제외됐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충격적인 결과였는데요.
사브의 CEO 마이클 요한슨은 최종 후보에 들지도 못했다는 소식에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번 필리핀 사업은 그리펜이라는 기종의 존속에 있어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 사업이었고, 때문에 기종 폐기까지 고민해야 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에 직면한 것입니다. 많은 군 관계자와 방산업계 전문가들은 향후 4.5세대 시장에서 스웨덴의 그리펜이 주도적인 역할을 차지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JAS-39 그리펜은 단거리 이착륙 능력이 탁월한 기종으로 무장 선택의 폭이 넓어 실용성을 중시하는 국가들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지로 여겨졌습니다. 90년대 개발된 전투기이지만 최근 완전히 뜯어고친 새로운 개량 모델인 그리펜 EF가 나오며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는데, 기존 기체에는 파일런이 한 개만 있었지만 이 F형으로 개량되면서 두 개의 파일런이 추가되어 총 10개의 무장 포인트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자전 성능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질화갈륨 소자를 기반으로 한 AESA 레이더를 탑재하여 현대 공중전에서 필수적인 성능을 갖추었죠. 대함 공격 능력도 뛰어나며 데이터링크와 C4I 능력도 매우 우수합니다. 이러한 스펙만 놓고 보면 그리펜은 부족한 점이 없는 전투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가격과 유지비였죠. 개량 이후 그리펜의 대당 가격은 1억 6천만 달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군대 규모가 작고 가난한 국가들에서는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가격이죠. 사브도 이러한 문제를 인지하고 있었기에 비싼 만큼 성능이 탁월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마케팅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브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사브는 할 말을 잃게 되었습니다. 올해 여름 호주에서 열린 피치 블랙 연합 공중훈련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었습니다. 호주 다윈 기지에서 진행된 피치 블랙 24 훈련에서 필리핀 공군은 한국의 FA-50 전투기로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이 FA-50으로 모의 공중전 훈련에도 참가했는데요. 해당 훈련은 각국의 기종을 상호 평가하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되었으며 FA-52 맞붙은 상대는 태국 왕립공군의 JAS-39 그리펜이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FA-52 KF-21도 아니고 사브의 JAS-39 그리펜과 스펙에서 밀리는 전투기이기에 모의 공중전의 결과는 그리펜의 압도적인 승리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오며 통제실을 뒤집어 버렸다고 하는데요. 필리핀의 FA-52 그리펜을 상대로 완벽하게 승리해 버린 것입니다. FA-52 4.5세대 전투기와 비교해도 공중전 능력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다는 것이 증명된 것이죠.
경공격기이자 초음속 훈련기로 함께 운용할 목적으로 설계된 FA-50은 동남아시아뿐만 아니라 중동과 아프리카의 주요 국가들에서도 도입을 고민할 정도로 가성비가 뛰어난 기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태생이 훈련기라는 한계가 있었기에 고스펙 전투기와의 경쟁에서도 이처럼 성과를 낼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필리핀 조종사조차 승리 후 자신의 성과를 믿지 못하고 여러 번 확인했을 정도였죠. 반면 스웨덴의 사브에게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4.5세대 같은 고사양 기종 간의 모의전이라면 컨디션이나 상황에 따라 패할 수도 있다고 변명할 여지가 있었지만 FA-50은 그런 고사양 기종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전투기가 아닌 경공격기로 분류되는 FA-50보다 그리펜이 못하다는 것이 드러난 것이죠. 이를 지켜본 일부 군사평론가들은 유럽의 마지막 희망이 사라졌다고 평가하며 유럽 전투기 사업의 명맥이 끊겼다는 극단적인 평가까지 내놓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존 그리펜을 현대화하는 데 불만이 많았던 스웨덴 정부는 결국 미래 전투기 개념 연구 요청을 사브에 공식적으로 의뢰하면서 그리펜을 포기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